2024년 6월 7일 금요일 오전 8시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자, 크립토 라이브 시작할 텐데요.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시장의 뉴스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아침 방송 같이 해주고 계시는 팀카이님, 천마님, 이승호님, 김병수님, 종이거울님, 빠빠레오님, 김훈님, 가자 JDJ님, 재벌로 진아님, 김HJ님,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 감사합니다. 자, 크립토코리아 크게 외쳐주시면 출발하겠습니다. 지난밤에 유럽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2019년 이후 처음으로 금리 인하인데요. 유럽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렸고 캐나다 중앙은행도 금리를 내렸고 그 전에는 스위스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렸고 그 다음에 스웨덴인가 금리를 내렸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주요 선진국들이 앞으로는 금리를 인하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연준은 지금 다음 주에 공개시장위원회가 열릴 예정이고 9월쯤에는 금리를 내린다는 얘기가 계속 이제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연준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연준이 9월에 금리를 내린다고 하면은 그 전에 비트코인 포함해서 암호화폐 쪽에서는 랠리가 일어나지 않겠는가. 이게 이제 제 기본 시나리오인데, 일단은 오늘죠. 금요일 발표되는 미국의 고용지표가 굉장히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게임스탑, 이 로링 키티, 이 아저씨가 그 게임스탑 주가가 40%나 올랐어요. 어저께 그 이제 라이브로 뭔가 방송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논란이 있죠. 그래서 밈스탁, 이른바 이 개미 투자자들이 막 열광하는 그런 주식, 또 밈코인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계속 활발하고요. 그 다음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옵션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의 다음 가격이 어디 선에 갈 거냐, 타겟 가격, 행사 가격이 지금 7만 5천, 8만, 10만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 얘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스틴 컨센서스 출장 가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의 결합이라고 하는 큰 테마 여전히 유효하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드디어 마지막으로 애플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뭔가를 내놓게 돼 있는데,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지금 이런저런 얘기들이 레거시 금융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블록체인 기술도 결국은 인공지능 기술하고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주식시장은 5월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뭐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뭐 이랬습니다. 가장 관심이 가는 것 중에 하나는 엔비디아인데요. 엔비디아가 이제 시총 3조 달러 이상으로 올라갔다가 엔비디아 주요 임원들이 주식을 팔기로 이제 계획을 세우고 내년 3월까지 주식을 팝니다. 보통 미국에서는 이제 주요 임직원들이 주식을 팔 때에 SEC에다가 관련 서류를 미리 공지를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은 젠슨 황 CEO를 포함해서 경영진들이 우리 돈으로 수조 원에 달하는, 왜냐하면 주가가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요. 주식을 팔 생각이다. 그래서 보통 임직원들이 주식을 팔면은 꼭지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지금 조금 내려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은 7만 71K 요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요. 아시아 시장으로 오면서는 이제 70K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유럽중앙은행의 금리를 낮췄고 뭐 이랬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연준의 행동이기 때문에 금요일 고용지표를 보고 연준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겠죠. 자, 유럽중앙은행이 2019년 이후 처음으로 금리를 낮췄습니다. 그러나 유럽 ECB 그 라가르드 총재는 필요하면은 계속 높은 금리를 유지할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서 행동은 금리를 낮췄지만 코멘트나 이런 거는 여전히 높은 금리를 유지한다는 식으로 상쇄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금리는 낮췄으나 그 앞으로의 ECB의 금리 인하 루트나 이런 거는 얘기하지 않겠다. 금리를 더 막 공격적으로 내리거나 이런 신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제한적이었고, 미국 국채 수익률도 한 1bp 정도 조금 올랐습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금요일 날 나오는 미국 고용지표, 오늘 밤에 나오는 고용지표가 굉장히 이제 더 중요해졌죠. 자, 밈 주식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로링 키티가 이런 식으로 자기가 방송을 하겠다, 라이브를 하겠다 이러면서 이 본명이 이제 키스 길이죠. 이 양반이 그 게임스탑 주가를 막 쥐락펴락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가 아니죠. 맞나? 모건 스탠리의 그 이트레이드 플랫폼, 거기에서 그 이 양반 계좌를 없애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계좌를 동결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이 기사는 뭐냐면은 이 밈 스톡을 주도하고 있는 이 키스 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주식시장에서 쫓아낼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주식을 사놓고 펌핑을 했고 그거를 미리 팔면은 범죄지만 이 양반은 팔지 않고 들고 있거든요, 계속. 그래서 범죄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SEC가 주시를 하고 있지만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법적으로는 어떻게 하기가 어려운. 자, 그러면 밈 스톡, 밈 코인 이걸 어떻게 볼 거냐에 대한 이제 얘기죠. 나는 게임스탑이라는 주식이 좋다. 그래서 그냥 사는 분들도 있지만 게임스탑의 사업성이나 펀더멘탈이나 이런 거는 각자 생각이 다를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키스 길이라고 하는 이 걸출한 인물이 게임스탑이 좋다고 얘기를 하면서 계속 가격이 올라가는 이 상황을 내가 추종 매매를 할 거냐, 이런 거는 각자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건데, 어쨌든 지금 시장 분위기는 키스 길이 뭐라고 한마디만 하면 막 40%씩 주가가 오르는 상황이죠. 우리가 예전에도 봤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멘션 하나만 올려도 도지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걸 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일론 머스크를 기소하지, 이 SEC가 뭐라고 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걸 뭐 가격 조작을 했다는 증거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일종의 바람 같은 건데요. 그리고 보통 이런 거를 사회학에서는 이제 그냥 현상이다. 하나의 어떤 현상. 그러니까 그 현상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 이런 어떤 가치를 부여해 가지고 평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현상이에요. 있는 그대로. 이제 이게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제 진화론에서는 이런 얘기 하거든요. 이제 까치가 있어요. 그 암컷 까치와 수컷 까치가 있는데, 꼬리가 긴 까치가 예를 들면은 수컷인데, 꼬리가 길수록 암컷 까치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짝짓기도 자주 하게 되고 이래요. 그럼 꼬리가 길다고 하는 것이 왜 암컷한테 인기이냐? 그 딱히 이유가 있겠습니까? 꼬리가 긴 게 그냥 멋있어 보이는 거지, 암컷 까치들한테는. 근데 수컷 까치 입장에서는 꼬리가 길면은 잘못하면 날아가다가 걸릴 수도 있는 거고 잡아먹힐 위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trade off 하는 거거든요. 내가 암컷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꼬리가 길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는 어떤 까치가 있다면 그거에서는 짝짓기에서는 유리하지만 생존을 하는 데 있어서는 불리한 면이 있는 거 아닙니까? 잡아먹히면 어떡해요. 그런 거를 현상이라고 보는, 왜? 그러니까 우리가 진화론에서는 왜 암컷이 꼬리가 긴 수컷 까치를 좋아하느냐라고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그건 잘못됐다고 얘기하지는 않아요. 아니, 꼬리가 긴 게 좋다는데 어떡할 거야. 마찬가지거든요. 아니, 내가 밈코인이 좋다는데, 밈 주식이 좋다는데 왜 그걸 좋아하냐고 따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좋다는데. 그게 이른바 phenomenon, 현상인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가치 부여를 하지 말자는 거죠. 아니, 하고 많은 코인 중에 왜 밈코인을 좋아하는데 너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 이 양반은 밈코인을 좋아하는구나. 아, 이 양반은 밈 주식을 좋아하는구나. 그냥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걸 가지고 거기다 대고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현상이라니, 현상. 이거를 SEC가 위법 행위가 있으니까 밈 주식을 하지 말아라, 밈코인을 하지 말아라, 해라 하지 말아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인터넷이 뭐 웹2, 웹3, 그 다음에 아주 초고속으로 정보가 유통되는 사회에서 이런 어떤 밈 스톡이나 밈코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 이거는 이제 그 아이돌 스타들에 대한 반응이나 스포츠 스타, 뭐 연예인들에 대한 반응하고도 비슷한 건데요. 그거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자, 비트코인 옵션 시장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상 최고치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결제 약정이 지금 75,000달러, 8만 달러, 그 다음에 10만 달러에 이제 많이 몰려 있거든요. 이겁니다. 그래서 가로축은 미결제 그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막대기가 긴 게 보면 콜옵션, 여기가 콜옵션인데 여기 75,000달러고요. 그 다음에 10만 달러고요. 그 다음에 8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옵션 시장에서는 어쨌든 행사 가격이 지금보다 훨씬 높은 상태의 미결제 약정이 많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다. 그러니까 옵션 트레이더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75,000달러, 8만 달러, 10만 달러 갈 거에 대한 어떤 보험을 들어놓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얘기입니다. 인공지능 다음 주 화요일인가요? 6월 10일로 제가 기억하는데 애플이 월요일이네요. 6월 10일 애플이 개발자 회의를 대대적으로 엽니다. 이 개발자 회의에서 애플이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뭘 내놓을 거예요. 지금 이제 예측은 구글, 오픈AI 아니면은 뭐 삼성전자 이런 데도 이름이 나와요. 이런 데랑 같이 뭔가 인공지능을 하기 위해서 coworking을 할 거라고 발표가 나올 거다. 그리고 애플의 그 비서죠. 음성으로 명령하는 그 시리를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더 잘 만들어 가지고 뭔가를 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근데 애플은 지금까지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이렇다 할 뭘 내놓은 게 없어요. 그래서 6월 10일 월요일 날 애플이 뭐라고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깜짝 놀랄 만한 무슨 발표가 나오거나 이러면은 애플 주가가 잘 갈 거고요. 그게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또 한 번 시장을 뒤집어 놓을 거고요. 만약에 애플이 아니 예상했던 것보다 별거 아닌데 이러면 아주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주식시장 입장에서 이번 주 금요일 고용지표, 다음 주 월요일 날, 그러니까 한국 시장으로는 화요일 날 밤이 되겠죠. 애플의 어떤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벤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블록체인 기술이 필연적으로 인공지능하고 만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오스틴에 제가 컨센서스 가서도 이제 그 DePIN이라고 하는 DEPIN, Decentralized Physical Infrastructure Network, 뭐 이 DePIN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주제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탈중앙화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컨셉이 있습니다. 오픈 AI도 시작할 때 그런 게 있었어요. 인공지능이라는 게 워낙 무섭기 때문에 이게 잘못 handling이 되면 어떤 특정한 기업이나 특정한 개발자 집단이 이거를 독점적으로 소유하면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오픈 AI라고 회사 이름도 짓고 했던 거거든요. 나중에는 물론 일론 머스크랑 싸움을 하죠. 샘 올트만이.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고 지금 소송 중인데, 어쨌든 이제 제가 지난 6월 6일 날 이제 칼럼을 하나 썼는데요. 샘 올트만이 주장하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아주 재미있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기본적으로 소득을 받아야 된다. 이게 베이직 인컴인데요. 그래서 앞에다 제너럴을 붙여갖고 general basic income 또는 뭐 universal basic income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에 파생된 게 월드코인이잖아요. 그죠? 사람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홍채 자료가 있어야 되니까. 홍채를 이용해서 내가 사람임을 증명하면은 코인을 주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베이직, 그러니까 기본, 그 universal basic income이라고 하는 그 기본소득 개념에 근거한 건데, 참 이게 아이러니입니다. 샘 올트만이 사형제거든요. 올트만이 첫째고요. 둘째, 셋째가 있고요. 다 아들입니다. 막내가 여동생이에요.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막내하고 이 샘 올트만하고 막내 여동생하고 9살 차이거든요. 막내 여동생이 지금 노숙자입니다, 여러분. 샘 올트만의 막내 여동생이. 샘 올트만이 엄청난 부자잖아요. 그런데 막내 여동생, 4명, 사형제 중에 막내, 그야말로 그 이쁜 막내 여동생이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어요. 둘이 이제 틀어졌거든요. 무슨 이유로. 여동생이 힘들어가지고 자기 이제 큰 오빠한테 또 엄마한테, 아버지는 돌아가셨거든요. 2019년도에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집안의 가장이 샘 올트만인데 너무 힘들어갖고 좀 도와달라고 하고 그랬는데 샘 올트만이 조건을 붙였다는 거예요. 뭐 이 여동생이 약간 뭐 약물적인 문제도 있고 신체적인 문제도 좀 있나 봐요. 건강상에. 그래서 치료를 받아라. 치료를 받는 조건으로 돈을 주겠다. 뭐 이런 건데 둘이 지금 사이가 틀어져가지고 결국은 재정 지원을 못하고 있나 봐요. 물론 이제 샘 올트만 가문에서는 우리 막내 여동생을 위해서 뭔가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식으로 공식 코멘트가 나왔습니다만, 어쨌든 여동생 입장에서는 아니 그거 좀 돈 좀 뭐 조건 없이 좀 달라는데 그걸 못 주냐 뭐 이렇게 이제 서운한 마음을 언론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이러니잖아요. 진짜 인공지능의 최첨단 인공지능을 만들고 있고 돈도 엄청나게 많은 샘 올트만이 막내 여동생한테 돈을 그 뭐 몇 푼 된다고 돈을 주는 거를 꺼려하고 뭔가 조건을 붙이고 여동생은 지금 노숙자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과연 인간다운, 그러니까 아주 거대한 담론이요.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고 그 인공지능이 나중에 인간 세상을 어떻게 만들 거야 이런 거에 대한 아주 거대 담론을 얘기하는 샘 올트만이 9살 연하의 여동생한테도 이렇게 좀 박하게 군다는 게 아이러니 아닙니까? 여러분, 과연 인간다운 게 뭘까요?
사람이 사람한테 이렇게 뭔가 배려를 한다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됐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물론 이거는 샘 올트만 집안의 가족사예요. 그래서 이 여동생이 뭔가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이 문제를 못 풀잖아요. 지금 샘 올트만과 그 가족들이. 그런데 인공지능과 인간, 뭐 베이직 인컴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입니까? 자기 집안 문제도 해결이 안 되는데 인류 전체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한다는 이 아이러니. 그러니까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거대한 기술 변화가 있습니다. 그게 블록체인이든 인공지능이든. 그런데 우리의 삶 하나하나, 우리 각자가 갖고 있는 삶 하나하나는 매우 매우 유니크해요. 매우 매우 독특하고 다 사정, 저마다의 사정이 다 있어요. 그 저마다의 사정을 최첨단 기술로 어떻게 할 수는 없죠. 없습니다. 그건 각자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떤 배려심, 또 가족의 이런 걸로 해결해야 되지 기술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이 굉장히 중요하고 뭐 베이직 인컴도 중요하고 하지만 결국은 남는 거는 인간의 문제는 인간이 풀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됐습니다. 자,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이제 블록미디어가 생각하는 참다운 세상이라는 게 뭐냐, 미래를 위한 혁신이라는 게 뭐냐. 기본적으로 그건 기술에 근거합니다. 기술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보다 나은 내일로 만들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그런 혁신적인 걸 지지하는데요. 그러나 그 혁신에 지지를 하는 데에 근본적으로 깔린 거는 사람에 대한 애정이어야겠죠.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제도적으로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 시장이 좀 있어야겠다. 이런 것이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의 핵심 테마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자, 인간미가 넘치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우리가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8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요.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십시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